렉 먹었다. 아싸. 렉 먹은 게 좋아요. 렉 먹은 게 좋아요. 이렇게 하지.
아, 렉 먹었어. 아, 렉 먹었어. 아, 때려줬어.
아!
아, 미안. 렉 먹었어.
아, 렉 먹어 막 터치가 제대로 돼.
렉 먹었어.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저절로 진짜 미쳤어. 나 지금 진짜 장난 아니거든. 지금 렉이? 렉이 지금 장난 아니야.
야, 아, 야.
아싸. 아싸.
뭐가 안 사냐. 야, 잠깐만. 야, 그거 먹지 마.
왜?
다시 다 내놔.
왜 재혁이 죽었어?
어.
어, 죽였어.
아, 씨, 새끼야.
어, 다이아블록이 없네.
아, 내가 안 켰어. 야, 잠깐만.
뭐, 니께 다 없어졌어.
나 꼭대기 왔어.
헐!
예!
석탄이 없잖아.
<laughs> 어?
석탄이 없잖아.
석탄 없어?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니가.
너 다 내놔. 내가 캔 거 다 내놔.
못 줘.
그래, 다 버려. 다 버려라. 내가 금방 간다.
알았어, 덤벼라, 혜성이.
나 안 받는다, 낙댐.
날 이겨야 한다.
나 낙댐 안 받았다.
날 이겨야 한다.
싸우려고 지금.
나 이제 싸워야죠. 뭐야, 이거.
아, 야!
뭘 싸워?
왜?
아, 니구나.
응. 야, 지금.
호기야, 싸워서 이겨줘.
뭘 싸워?
막슈!
오, 스페이!
자, 내 거 뺏었어.
빨리 나 도와줘, 막슈.
왜?
알았어.
이, 이, 탱그리, 탱그리, 탱그리.
어디?
덤벼.
탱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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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그리.
어디?
덤벼. 나 아무것도 없어. 잃을 것도
공격,
야, 가자.
없어.
공격, 공격.
야, 쟤 죽이러 가자.
야, 잠깐만, 야, 세 명이 날 공격하면 어떡해.
공격!
야, 막수 그거!
하지 마!
철블럭 만들면 안 되지. 아, 공격하지 마.
뭔 소리야?
이래, 원래 이렇게 사는 거야, 세상은.
야, 난 backstep이다.
아, 아직, 아직 싸우는 거 아니라고.
이건 다 캤잖아, 솔직히 다 캘 거.
너가 뺏어왔잖아.
야, 베드락으로 와, 재혁아.
우리 옵시디언 가자.
잠만, 나 타임.
야, 싸워도 돼, 이제?
응.
뭔 소리야?
이제부터 전쟁의 시작이다.
야, 나 이거밖에 안 들었어.
야, 대신 창고 털기 없다.
그래.
또 지복이 없기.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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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풀셋. 야, 잠깐만.
야, 진짜. 야, 수박은 줘라.
어? 수박?
먹을 게 없다, 우리.
야, 한 번 죽으면 끝이야?
니, 오, 미쳤어.
야, 재혁아, 돌, 돌 털어.
한 번 죽으면 끝이야?
아니, 목숨 세 목숨.
재혁아, 돌 털어.
니 두 목숨 남았어. 아니야, 아직 세 목숨.
재혁아, 돌 털으라니까?
뭔 소리야, 새 목숨이야. 네가 시작이라고 말 안 했었잖아.
야, 수박 여기다 다 넣는다.
야, 지금
줘.
돌, 돌 털으라니까?
시작이야?
잠만, 줘. 아직이라고. 야, 못 온다고. 아, 왜 와?
아, 그래?
아, 집 뭐다.
야, 야, 우리 집 어디야?
그거 어디야? 내 수박이나 줘, 빨리.
수박을 왜 줘?
야, 우리 집 어디야?
옥시즌을 갖고 말했잖아.
아,
야, 내 나무.
저기 있네.
야, 내 나무.
철블럭 이렇게 많냐?
아니, 내 나무.
나무가 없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시죠.
나무 나도 못 얻었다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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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케찹이 캔 거야.
이거 내 거야.
밑.
밑이 없어.
야, 집 여기지?
내 나무.
없다니까.
아니야,
내 나무.
내가 먹었다 생각해 다.
옵시디언, 옵시디언.
네가 죽였으니까 네가.
옵시디언이 어디야?
카마접접한 거.
음, 여기는 아니고.
수박을 물면 분을 푼다.
여기?
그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디?
여기서 수박 좀만 털어가. 우리
거기 아니야.
응.
여기는 책상이지
나 목숨 세 개지.
어. 근데 우리가 금방 죽여줄게.
나 풀 세트 맞, 풀 세트! 야, 근데 나 풀 세트 아닌데?
아, 여기, 여기, 여기?
다 넣어놨잖아.
여기?
아니, 거기 바로 옆에.
다리가 없어. 다리를.
어.
다리라고.
야, 내가 상자 만들게.
나도 만들었는데 이미?
아, 상자 만들었어, 우리?
아, 만들었어?
어.
어, 안 만들어.
아이템 다 넣어놔.
알았어.
그리고 저기 풀 세트 있거든?
야, 재혁아 돌 털어.
그야, 야, 뭐.
응, 알았어. 잠깐만.
상자 너무 꽉 찼어.
일단은
야, 수박 한 세트씩만 가져가라.
줘, 니가. 아, 아니야. 아,
수박 한 세트만 털어.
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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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물, 양동이.
양동이 하나씩만 갖자, 우리. 그래서 내가 하나 줄게, 하나. 원래 안 주는 거거든요, 죽이면.
근데 왜 죽, 원래 죽이는 게 아니거든요.
딸기.
여기다 뿌려놓을게, 그냥. 알아서 주워가라.
조합대.
먹어라, 그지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
그러게.
누구, 뭐? 상자 이렇게 부족한데, 우리?
상자 난 또 만들면 돼.
내가 만들게.
네더병.
아, 쏘리. 내가 만들게, 내가 만들게.
야, 활 만들어야 되는데, 활.
또 만들면 돼.
내가 만들게.
야, 이거 상자 꽉 차가지고 안 넣어줘.
네가 만들어.
나 전쟁하러 간다. 전쟁하러 간다.
고!
끄.
야, 재혁아 집에 있어.
응.
만들었어?
아니야, 상자 털기 없어.
잠깐만, 야, 조합대 좀 설치해주고 가면 안 돼? 응.
야, 니네 솔직히 그거 앞문 막으면 어떻게 가냐?
안 막았어.
안 막았지?
뒤에 있잖아.
아, 그래? 덤벼라, 애송이.
그리고 어차피 집 못 와.
야, 니 수박 몇 개야?
집 와도 되잖아.
아, 집 못
수박 몇 개야?
집 안에 못 들어가.
들어와.
왜?
그럼 빨리 나와.
그러기로 했잖아, 아까.
그냥 사기지.
상자 털기도 없어.
왜 집 못 들어와, 어떡해. 자,
나가면 되지.
아, 지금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집 안 들어왔어.
아, 상대팀이 우리 집 못 들어온다고.
야, 니 물 어디서 났어?
아, 내 거, 내 물.
야, 물, 물 가져가.
아, 싫어.
아,
<laughs> 집 안 들어왔잖아, 난. <laughs> 이런 비겁한 수를 씁니다.
물 설치하기 있어, 없어?
오, 닭 줬어.
있지?
야, 너가 닭 줬다. 고맙다.
아, 내다, 내다.
니 닭 내가 가지고.
얘 물 뭐야?
이 주소아니 딱지야.
야, 양동이 만들어, 양동이.
그 물 쟤가 설치. 양동이 만들게.
야, 우리도 양동이 더 만들어서
아, 니가, 아, 내가.
아, 내가 만들게.
퍼줘.
어?
우리 거 퍼줘.
아, 나 우리 그냥 물 무한물 만들 걸 그랬나?
물 만들어.
아, 망했어.
만들지. 야, 만들어. 빨리, 빨리, 빨리.
퍼야 돼, 빨리 퍼야 돼, 빨리 퍼야 돼. 야, 빨리 막셔, 빨리.
다이아몬드 없어, 나.
막셔!
여기 창고 안에 있잖아.
아, 그래?
나이스!
음. 폈어. 나이스.
죽여, 지금 이렇게. 어쩔 수가 없구나. 앞문에서 기다리지 마. 막셔, 막셔, 공격!
어?
아, 들어가기 없었지.
막셔, 공격!
왜? 나 우리 집 들어오잖아.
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창고
케첩인, 케첩이네. 팡, 팡. 오.
혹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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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깜짝이야.
왜?
여기,
왜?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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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호빵, 호빵.
꾼디, 아, 꾼디 아니잖아.
여기.
전쟁의 시작 한 편?
시작!
아직 아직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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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우.
한 편 끝.
어디?